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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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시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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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로야!
어떡해, 어떡해.
아. 아. 나 비법했다.
뽀뽀발띵.
뽀뽀했디. 빠삐메뽀.
됐어?
어, 가자.
됐다 그랬다.
어?
바꿀 기회 줄게.
아니, 반대편으로 가서 한 층만 올려달라고, 시로야. 아니, 거기 말고! <laughs> 위로 올라가라고.
못 올린다고.
아니! 아니, 포탈을 위로 올리라고. 그래!
이거 맞아?
그래!
안 바꿔?
어.
내가 바꿀 기회 주려고 해서 안 했어. 그래서 너가 바꾸려고 바꿨는데 너가 바꾸려고 너가 될 뻔했는데 나한테 그랬는데 너무 그래.
화날 것 같으면 용용체를 쓰도록 해요.
냉.
좀만 더 밑으로 내려주세요. 저 지금 약간 화날 것 같아요.
좀만 조용히 해줄 수 있어?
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. <laughs> 이봐요.
<laughs> 왜요?
응, 응, 응.
여기 맞죠?
몰라요. 나 정답이 오늘만을 기다렸다. 여기서 점프를 뛴 지 언 십육 년.
빨리 뛰어! 가운데가 안 되잖아요. 가운데 말고 여기다 둬야 된다고요.
빠빠빠빠.
당신은 여기다 놔야 된다고요.
가운데가 안 되는 게 아니고
너무 멀어요.
아니, 안 멀어요. 제가 못 가는 <laughs>
못하잖아요. 당신 아까 했는데 못했잖아요.
해보면 되는 거죠.
아니 본인 못하시잖아요.
그 마시에 마시에 너무 너무 쓱내지 말고 그 시도라도 해보자고. 지금!
못하잖아요.
아니야, 다 왔어. 다 왔는데 내가 점프를 못했을 뿐이야.
못한 거 맞잖아요.
너무 낮아서. 시로야, 사랑해.
왜? 그거 프랑스어로 말해봐.
쉬벨! 이건 잘생겼다는 거 아니야? 쉬벨로만 잘생겼다는 걸 알고 있는데? <laughs> Don't angry, okay?
이 씨발! 알겠어요?
Don't angry, okay?
알겠어요?
Don't angry. Don't angry, okay? Answer. Answer!
No! I'm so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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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crazy!
<laughs>
아, 미친 게임!
너와 노는 게 좋아. 너와 노는 게 좋아. 내가 나의 있다. 밖에 나가 난 너를 만나. 너와 노는 게 좋아.
뭐해! 돌았나, 씨!